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따가 하겠습니다. 이따가.
압수수색 범위는 어디까지인가요?
제, 저 제시를 못 받아가지고서.
어, 본인의 계양 선거에 좀 집중 많이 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
네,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철퇴를 가하지 않으면은
그 당시에 공관위원장이었기 때문에 본인 그 임상현의 결정도 필요했었고 이준석도 당대표였기 때문에 이준석 당대표 그, 그 당시에 당대표도 관여가 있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.
뭐 평상시에 뭐 다 아시게 될 거예요.
녹취에서 언급되셨잖아요.
예.
이라는 경고도 정확했습니다. 이재명 정부의 앞날에 대한 우리의 우려 역시 마찬가지.